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강릉에서는 이공이사 강원 동계청소년올림픽 개회식이 열리고 있습니다. 세계 청소년들의 대잔치가 시작된 건데요. 현장 연결해 보겠습니다. 정창영 기자, 소식 전해주시죠.
네, 저는 지금 선수촌 앞에 나와 있습니다. 개회식은 이곳에서 조금 떨어진 강릉 스피드 스케이팅장과 평창 대관령면에 위치한 평창돔에서 동시에 진행되고 있는데요. 다섯 시부터 입장을 시작한 많은 관람객들이 개회식장을 채웠습니다. 개회식 주제는 Let Us Shine, 함께 빛나자입니다. 청소년들이 함께 빛나는 순간을 만들어가자는 뜻이 담겼습니다. 개회식에는 윤석열 대통령과 토마스 바흐 아이오씨 위원장, 최종구 대표 조직위원장, 김진태 강원자치, 강원자치도지사 등 주요 인사와 관람객 만 삼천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개회식 한 시간 전부터 댄스팀 공연 등 다채로운 식전 공연이 열려 올림픽 분위기를 끌어올렸습니다. 또 공연 시작과 동시에 평창돔에서 출발한 성화봉이 잠시 뒤 강, 강릉 개회식장으로 도착할 예정입니다. 첫 주자로는 스켈레톤 금메달리스트 윤성빈이 나섰고 이번 대회 프리스타일 스키에 출전하는 이정민이 마지막으로 성화를 받게 됩니다. 개회 선언과 국기 입장이 끝나면 화사와 창모 등 케이팝 아티스트들이 축하 공연을 펼칠 예정입니다. 이번 대회는 아시아에서 처음으로 개최되는 청소년 동계올림픽으로 일흔아홉 개 나라 천팔백삼 명의 청소년 선수가 참가합니다. 내일부터 본격적인 경기가 시작돼 이 주 동안 선의의 경쟁을 펼치게 됩니다. 지금까지 강릉 선수촌에서 G1 News 정창영입니다.